안녕하십니까. 박스 돌파입니다. 예, 구월 십구일 오후 일곱 시 사십이 분을 지나고 있네요. 예, 예, 오늘의 살펴볼 종목은요, 한국전력, 한국전력, 예, 가장 최대의 악재를 맡고 있는 종목이죠. 가장 큰 악재를 맡고 있는 종목이죠. 한국전력이요. 한국전력, 오늘 삼 퍼센트 올랐네요. 예, 한국전력은 조금, 조금 사놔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전력, 그 다음에 케이티, 케이티, 케이티도 조금 사놨고요. 그 다음에 케이티엔지, 케이티엔지는 엄청 좋죠. 엄청 좋은 종목이네요. 케이티엔지가 최고 좋네요. 제가 차트 모양 중에서 가장 좋은 종목이 케이티엔지 같습니다. 케이티엔지가 참 좋게 보이고요. 예, 그 다음 종목으로요, 케이티엔지 받고요. 그 다음에 롯데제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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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롯데제과 참 좋게 보이죠. 롯데제과 부채 백 퍼센트, 예, 유보율 사, 사만 퍼센트, 배당 일 점 삼이, 알오이 이 점 팔팔, 피비알 영 점 육칠, 롯데제과입니다. 롯데제과, 롯데칠성, 예, 롯데칠성, 예, 롯데칠성 좋죠. 자, 주봉 볼까요? 주봉이 참 좋게 보입니다. 주봉이 육십일 선 위에 딱 타가지고 있잖아요. 월봉도 참 좋잖아요. 월봉도 연봉 좋고요. 롯데칠성 참 좋게 보입니다. 롯데제과도 한번 볼까요? 롯데제과도 예, 좋고요. 월봉 좋고요. 주봉 좋고요. 일봉 좋습니다. 롯데제과, 롯데제과 최고 멋지네요. 예, 롯데제과, 롯데칠성, 케이티엔지, 케이티, 한국전력, 예, 예, 요 정도로, 예, 고려신용정보도 참 잘 가네요. 엄청 잘 가네요. 최고 잘 가는 종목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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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로, 이, 이 정도로 보, 보겠습니다. 예, 다른 종목은 관심 종목에서 다 빼버리겠습니다. 예, 그러고요. 한번 볼까요? 자, 엘지, 자, 한화 솔루션 한번 볼게요. 한화 솔루션, 한화 에어스, 에어로스페이스 있다 아닙니까? 자, 여기서 이래 줄을 쫙 긋습니다. 이래, 이래 줄을 쫙 긋습니다. 이래. 요 자리를 넘어서 버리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넘어서잖아요. 그러면 이건 매-, 매도 쳐야 되겠더라고요. 앞으로요. 요, 요 자리를 넘어서면, 넘어서 버리면요. 자, 이런 자리잖아요. 이런 자리요. 이런 자리. 이런 자리를 넘어서 버리잖아요. 그럼 이 종목은요, 요, 요, 이거 따라갑니다. 이, 이래, 이래 갑니다. 이래, 이래. 한화 에어로즈는 패턴이 이렇습니다. 이래. 한번 빼버리면 이래 확 빼버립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항상 그렇더라고요. 한화 에어로즈는요. 예, 앞에 모양이 이렇게 합니다. 양지사도 한번 보십시오. 양지사는 막 계속 미기주네요. 이런, 이런 식으로 갑니다. 야, 양지사는 예, 양지사는 보십시오. 한 번에 이래 쭉 해주고, 또, 또 죽이고, 또 한 번 해주고, 또 죽이고, 또 해주고, 또 해주고, 또 해주고, 또 해주고, 또 쫙 한번 해주네요. 양지사도 끝났네요. 이제는요. 이제는 끝났습니다. 이 종목은요. 결국은 이래주고 한번 이래 길게 이게 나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만에 쭉 나가네요. 야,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해주거든요. 모든 종목이 다 이렇습니다. 이 교과서입니다. 양지사가요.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 이런 뭐죠? 한화 에어로졸가요? 한화 에어로졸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푹 팰, 팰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직까지 보니까, 예, 아직까지 신고가를 못 냈잖아요. 완전한 신고가요. 완전한 신고가를 못 냈잖아요. 예, 이 정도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이런 고점을 넘기면 조심해야 되겠더라고요. 성광벤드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배가 지금 현재 물에 담가 버리잖아요. 물에요. 자, 이 자리, 이 자, 자, 이 자리, 이 자리를, 자, 이 자리가 넘어서 버렸잖아요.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깨버리잖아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 자리요. 항상 이 자리를 깨면 조심해야 됩니다. 이 자리. 자, 이런, 이런 자리네요. 이런 자리, 이런 자리 깨면 조심해야 됩니다. 그 어느 정도 물건을 줄여야 되겠더라고요. 이제는요. 예, 이제 영리한 투자가 짐 크레머에 보니까요. 너무 장기 투자를 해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예, 너무 장기 투자를 한 게 대해서 조금 사과합니다. 예. 예, 항상 현금을 좀 쌓아놔야 되겠더라고요. 하여튼 종목은요, 저는요, 음, 최고의, 예, 최고 종목으로는 롯데 칠성이라 생각합니다. 롯데 칠성, 롯데 제과요. 예, 롯데 칠성은 술하고, 술하고 과자 같은 거잖아요. 롯, 롯데 칠성은요, 술, 술이잖아요. 술요, 술, 술, 사이다, 주스 같은 거요. 그런 거잖아요. 야, 롯데 지주가 육십사 퍼센트 지고 있네요. 롯데 지주가. 롯데 지주가 육십사 퍼센트 지고 있고요. 롯데 제과 한번 볼까요? 롯데 지주가 몇 프로 들고 있는가 보겠습니다. 음, 롯데 지주가 칠십 퍼센트 지고 있네요. 와, 롯데, 롯데, 롯데 지주를 사야 되겠네요. 다른 건 롯데 지주는 반드시 사야 되겠네요. 롯데 지주가 유보율이 사만 사천 퍼센트, 배당이 오 퍼센트입니다. 예, 이 종목은 현금이네요. 롯데 지주. 예, 롯데 지주는 반드시 사야 되겠습니다. 요 내려오면 육십일 선, 요까지 백이십일 선 내려오면 사야 되겠네요. 백이십 선 밑에 내려오면 사야 됩니다. 이 종목은요. 롯데 삼총사는 반드시 사가지고 가야 됩니다. 주식, 주식시장이 한국경제티비도 참 좋습니다. 한국경제티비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쭉 항상 우상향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 종목을 이제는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서서히요. 예, 지금 장이 대폭락이 나오고 있네요. 자, 그럼 업종 한번 보고 마치겠습니다. 업종이 볼게요. 업종에서 예, 종합을 한번 볼게요. 종합. 오늘 삼성전자가 안 빠진 바람에 한국전력이 올라가는 바람에 확 올라 지수가 안 빠졌습니다. 예, 한국전력이 받쳐줬잖아요. 그 때문에 지수가 안 빠졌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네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쌍바닥을 만들겠죠. 항상 보면요, 지수가 최고 안 좋을 때는, 장이 대폭락이 나올 때는요, 자, 이런 쌍바닥을 깨버립니다. 이렇게. 이런, 이런, 이런 투매 자리가 나옵니다. 이런 투매 자리. 이런 자리에서는 파는 게 아닙니다. 자, 이런, 이런 자리가 나오잖아요. 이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지금 이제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 한번 이래 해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요래 해주고, 요래 해줍니다. 요래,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줄 겁니다. 요래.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쫙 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여, 여기서 떨리면 안 됩니다. 여기서는 반드시 떨리면 안 됩니다. 이, 여기서 이게 나오기 때문에요. 예, 지금 이래, 여기서 이래 뺄지, 아니면, 아니면 그 여기서 바로 이래, 여기서 바로 이래 올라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여기, 여기가 바닥일지도 모릅니다. 지금요. 어차피 금리를 갖다가 뭐 일 퍼센트를 올리든지 영 점 칠오를 올리든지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올린다 그러는데요. 그래 올리고서는 바이든이 승리할 수 있을까요? 승리 못합니다. 예, 저는 요번 시월달이 거의 마지막 고비 같습니다. 예, 구월 이십이일 날이 금리 인상을 단행하겠죠. 그럼 주가 출렁거릴 겁니다. 그때 좀 사고요. 예, 약한 종목들은요, 싹 팔아가지고 저는요, 롯데 칠성으로 사, 사야 된다 생각합니다. 롯데의 씨이오가 신동빈이죠. 신동빈이가 노무라 증권 출신입니다. 노무라 증권 출신입니다. 노무라 증권요. 노무라 증권 출신입니다. 노무라 증권에서 수업을 받고 나왔습니다. 주식을요, 아마 끌어올릴 겁니다. 농심도 한번 볼까요? 농심도 참 좋은 종목이죠. 농심도 롯데 가잖아요. 농심도 롯데가. 농심. 농심도 롯데 갑니다. 그 다음에 아모레 퍼시픽도 롯데 갑니다. 아모레 퍼시픽도, 아모레 퍼시픽이라든지 아모레 퍼시픽이 롯데, 로, 롯데 계열사로 보면 됩니다. 크게 보면요. 예, 며느리가 롯데입니다. 여기가요. 자, 자, 자제분이. 예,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장이 폭락이 나오지만요. 부동산과 주식이 동시에 폭락이 나오지만요. 아마 급반등이 나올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급반등이 나올 겁니다. 이런, 이런, 이런 급반등이 나옵니다. 예, 어디선가 이런 급반등이 나올 겁니다. 저는 이리 급반등이 나올 종목이 롯데라고 생각합니다. 롯데, 롯데. 뭐, 그러니까 롯데는 조금만 사주십시오. 롯데, 롯데 지주라든지, 롯데 칠성이라든지, 예, 롯데 제과. 예, 롯데 제과 한번, 한번 더 볼까요? 롯데 제과요. 롯데 제과. 롯데 제과라. 예, 로, 로, 롯데는 그 안에 오십 위 안에 코스피 이백 종목 들어가는 게 롯데 지주밖에 없잖아요. 롯데 케미칼 있네요. 예, 이 롯데가 아마, 롯데 제과가 저는 아마 훌훌 날아갈 것 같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혼자, 혼자만의 생각이니까 참고만 하십시오. 예, 여기까지 갈 것 같습니다. 이백이십만 원까지요. 충분히 갈 것, 갈 것 같습니다. 뭐 과자는 안 비기면 안 되잖아요. 아니, 다른 건 아니어도 과자하고 라면하고, 예, 음료수는 먹어야 되잖아요. 어떤 일이 있어도요. 술도 먹어야 되고요. 예, 처음처럼 같은 게 술이 있잖아요. 예, 롯데가, 예, 하여튼 요번 장에 저는 롯데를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예, 어떻게 될지는 잘, 잘은 모르겠는데요. 예, 롯데 제과가 아마 아무리 봐도 롯데 제과가 참 좋게 보입니다. 너무 좋게 보입니다. 롯데 제과가요. 예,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